안녕하세요. 주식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원래 이글루 차트랑 재무 영상 준비하려고 했는데 오늘 유튜브에서 공개 매매하고 있는 윙입푸드가 상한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 급등한 윙입푸드부터 볼게요. 오랜만에 상한가 나왔네요. 오늘 거 보시면 이제 세력이 빠르게 개입한 그리고 빠르게 매집한 차트형태 중 하나의 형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차트에서 이 앞쪽에 이쪽 부분의 흐름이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었죠. 기억하시는 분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공격적으로 매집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차근차근 봐볼게요. 우선 모멘텀부터. 윙입푸드 모멘텀이 뭐였죠? 아 그리고 왜 모멘텀을 봐야 되는지도 뒤쪽에 보면 다 설명이 있으니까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차근차근 모멘텀부터 보면 일단 모멘텀이 업종 분야가 소지, 소시지, 닭 가공업체입니다. 따라서 인플레 방어주인 식료품 관련주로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인플레가 오면 사료값이 올라가서 어쩔 수 없이 고기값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플레가 사라지면 고기값은 오른 것에 비해 덜 떨어져서 마진이, 수익이 늘어서 인플레 방어주에 속해 있습니다. 이 부분 이해하셨나요? 일단 오늘 급등한 이유부터 구글링 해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요거 요 기사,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국제 곡물 가격이 급등세를 지속 중이다. 이런 가운데 국내 육가공 닭고기 생산업체들까지 잇따라 가격을 인상하며 윙입푸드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모양새다. 이날 관련 업계에 따르면 닭고기 가격 인상이 이어지고 있다. 하림은 이달 초 관련 제품 가격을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인상했다. 일단 인플레가 오고 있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 인플레를 더 가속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그러니 모멘텀 자체가 더욱 강화되고 좋아진 겁니다. 여기까지 일단 짧게 정리하면 모멘텀은 인플레가 가속화되어서 더욱 좋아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다음은 차트를 봐봅시다. 일단 넓게 이게 상장 후 지금까지 넓게 차트를 먼저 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상장 후 이 년 이내에 바닥이 형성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년으로 차트를 좁힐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이 년 이내에 제일 아래쪽 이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종목들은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박스가 보이실 겁니다. 어디냐면 여기랑 여기 이 사이에서 계속 횡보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런 차트인 겁니다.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제가 또 오른쪽 상단에 링크 태그 달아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이제 다시 넓게 다시 볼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닥을 지켜주면서 이 사이에서 잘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오더라도 매도를 안 한 겁니다. 만약에 이 박스 아래쪽을 하방으로 뚫었으면 절반은 팔았을 겁니다. 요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세력이 급히 들어온 차트인 이 최근 차트를 봅시다. 자, 보시면 뭔가 보시면 흐름이 바뀌지 않았나요? 기준점이 한 팔월부터 팔월 전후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짧은 시간 간격으로 연속적인 장대 윗꼬리를 단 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캐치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걸 캐치했어야 할까요? 아, 뭔가 흐름이 바뀌었네. 그리고 동시에 윙입푸드의 모멘텀을 알고 있는 사람이면, 아, 이거 인플레가 생각보다 강하고 빠른 시일에 오겠네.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겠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앞쪽에 모멘텀을 설명드린 겁니다. 차트만으로 해석을 못하는 부분들이 이제 모멘텀이랑 재무를 꼭 봐야지 더욱더 정확하게 차트를 보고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장대 윗꼬리를 단 봉들이 안 좋은 봉이라고 많은 유튜버들이 말하는데, 어느 위치에 있냐, 어떤 모멘텀을 들고 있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좋고 안 좋고 이게 다 달라지는 겁니다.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장대 윗꼬리를 단 봉인 거죠. 왜냐? 모멘텀을 생각해보면 되니까요. 자, 여기까지 또 짧게 정리하면 모멘텀, 인플레가 가속화되어서 더욱 좋아짐, 차트 세력이 빠르게 진입, 이렇게 되겠네요. 아, 오늘 거 끝까지 들으세요. 뒤에 또 팁이 아닌 또 팁이 나갈 거니까. 다음은 이제 재무 차트를 봐봅시다. 아직 이천이십일 년도 재무가 안 나왔네요. 이럴 땐 이제 분기로 보시면 됩니다. 예상이 가거든요. 분기로 보면 보이시죠? 일단 분기별 패턴을 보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가 갈수록 높게 나오는 형태입니다. 이거는 해당 기업의 업종별 특징이기 때문에 큰일이 있지 않는 한 거의 동일한 형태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지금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는 큰일이 있나요? 저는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일 년도 사 분기가 가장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왜냐? 이천십구 년도도 위로 똑같이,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똑같이 형태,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은 형태로 사 분기가 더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매출액 자체가 또 한 번 연간으로 갔을 때 이거보다 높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갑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모멘텀, 인플레가 가속화되어서 더욱 좋아짐, 차트 세력이 빠르게 진입, 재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 역시 우상승으로 나올 듯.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면 보이죠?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걸요. 아, 제가 이런 생각을 들고 있다는 거지 매수하라는 소리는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참고만 하시고 결정은 본인의 그릇에 맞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꿀팁 아닌 꿀팁 말씀드리면 차트로 가서 이제 이런 차트에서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온 세력이 원래 있던, 원래 있던 세력인가, 아니면 잔챙이 세력들이 이슈가 보이니까 짧게 들어온 건가, 음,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왜 문제냐면 익절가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잔챙이 세력이면 짧은 시간에 크, 크지 않게 매집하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상승폭이 작습니다. 근데 이제 상장하기 전에부터 있던 기존 세력이 이 기간에서도 빠르게 매집을 했다면 올라가는 폭이 상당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원래 익절가에서 삼십 퍼센트 밑에서 절반을 익절하고 나머지를 위해서 익절할 생각인 겁니다. 물론 무조건 저렇게 하는 건 아니고 흐름을 더 봐야겠죠. 아, 그리고 댓글에 익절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익절가를 말씀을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차트를 그릴 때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 구독자, 만약에 제 구독자들 중 백 명만 백만 원을 동일한 가격에 던지면 일억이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그러면은 최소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는 그냥 때려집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물량들이 유통된 물량이 작기 때문이죠. 이래서 익절가를 말씀을 안 드리는 거고, 어차피 제가 매매를 하면 바로, 바로 또 바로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 하니까 그 다음 날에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아실 건데 보통은 제가 판 다음 날에 더 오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윙입푸드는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다음에도 이제 갑자기 이런, 이런 형태가 나오면 세력에 나오면 세력이 빠르게 매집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빠르게 매집을 했지라는 모멘텀을 생각을 하면 매매 전략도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